네, 어, 지금 한겨울에 눈보라 칠 때보다 지금 옷이 젖은 상태여가지고 비옷을 입어도 옷이 젖었거든요. <laughs> 한겨울에 눈보라 칠 때보다 지금 추운 날씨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낭독할 글은요, 이천이십이 년 팔월 윤만세족이 등장하기 시작할 그림에도 이 글을 읽었었습니다. 그 글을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날 다시 한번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뭐냐, <laughs> 박근혜 대통령님의 일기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의 일기고요. 국민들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하면서 진짜 참 지도자가 누구인지 분별을 못하고 있어요. 우리가 직접 정치를 이제 거의 생업에 종사를 해야 먹고 살지 않습니까? 일을 하면서 우리가 나란 일까지 할 수 없으니 그 일을 맡기는 거잖아요. 공무원들에게 맡기고 또 이 나라를 운영하는 지도자를 뽑게 됩니다. 선출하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왜 이렇게 노예가 되시는 겁니까? 정치인의 노예가 되고 또 정치인들 중에서도 힘있고 권력이 있으면 그자가 나쁜 자인지 부정부패를 저지르는 자인지 국민을 속이는 자인지 살펴보지도 않고 무작정 만세.